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초롱부동산이 대연 디아이엘 어, 현장 앞에 있는 부동산인데요. 이제 여기가 당첨자 발표를 한 지가 칠월 십팔일이 되면 이제 만 일 년이 됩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이제 궁금해지는 게 있죠. 소장님, 양도세를 계산을 하면 분양권은 당첨일로부터 일 년까지는 칠십칠 퍼센트가 해당이 되고 일 년이 지나면 육십육 퍼센트로 바뀌게 되는데, 그게 당첨자 발표일입니까? 아니면, 어, 계약을 했던 공급계약서상의 계약일입니까? 아니면 명의 변경을 끝마친 명의 변경일입니까? 라는 질문들을 주세요. 근데 이건 뭐 전부 다 똑같다라가 아니라 처한 그거에 따라 다른데요. 어, 특공이라든지 아니면 일 순위 그 청약으로 점수라든지 뭐 일 순위 그 추첨 최초 그 당첨이 된 그런 경우에는 당첨자 발표일입니다. 어, 그런 거에 해당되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어, 그런 분들은 언제에 대연 디아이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이 기준일이 되어서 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 날 당첨자 발표를 했으니까, 어, 요 날부터는 육십육 퍼센트로 적용이 되겠죠. 원 당첨자들 말씀입니다. 이럴 경우에. 그런데 이제 이런 그게 아니고 원 당첨자가 아니라 중간에 뭐 줍줍을 하셨다든지 뭐 아니면, 어, 뭐 예당이라든지 원 당첨 외에 그 외에 당첨이 이제 되신 분들은, 어, 그거를 계약일이에요. 계약일. 그 외에 분들은. 공급계약서상에 여기 보시면 일 차 계약, 이 차 계약, 계약금이 들어간 날 있죠. 요 계약일 기준으로 어, 줍줍이라든지 뭐 미분양 난 걸 가져가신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디아이엘은 미분양은 없었지만 그런 경우에는 계약일 기준. 어, 그리고 원당첨자 분 걸 사든, 어, 뭐 예당 걸 사든 줍줍일 사든, 어, 뭘 가져오신 거를 누가 이미 한번 사셨던 거를 그 다음에 명의 변경을 해서 승계로 이렇게 취득을 하는 경우가 있죠. 분양권을 승계 취득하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이런 계약일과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사실상, 어, 명의 변경을 하러 가서 명의 변경하는 날 보통 잔금을 치지 않습니까? 대금 청산을 하면서 요 명의 변경을 했던 공급계약서상에 양도인 칸, 양수인 칸에 어, 시공사 도장, 양도인 도장, 양수인 도장이 찍히면서 명의 변경을 마무리했던 그 날짜가 기준일이 됩니다. 그러면 대연 디아이엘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이천삼백팔십이 세대를 일반 분양을 했었고요. 어, 요거에 대한 그 이제, 어, 최초 당첨으로 발표가 나서 바로 계약 그거를 버리지 않고 계약을 하신 분들은 칠월 십팔일이 이제 일 년이 지나가는 그 기준일이 될 거예요. 그러면 명의 변경을 칠월 십팔일 이후에 명의 변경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 새로 사시는 분들은 분양권을 승계 취득하시는 분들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어, 이제는 일 년 지난 육십육 퍼센트가 적용이 되겠죠. 근데 중간에 예를 들어 일월 십팔일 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날 대연 디아이엘은 전매 제한이 풀렸었습니다. 전매 제한 풀린 후에 만약에 일월 이십일점에 어, 승계 그걸로 취득을 했습니다. 어, 이걸 이제 팔 경우에는 새로 사시는 분도 어, 승계 취득이니까 명의 변경일이 취득 기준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요때가 이제 명의 변경 날 기준으로 요분은 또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이 지난 그 이후부터 이제 누군가에게 넘겨드려야지만이 그 이후에 명의 변경을 해서 잔금을 쳐야지만이 육십육 퍼센트 구간이 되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지금은 칠월, 팔월은 이제는 어, 양도소득세가 칠십칠 퍼센트를 어, 팔월 달에 명변하시는 분들은 칠십칠 퍼센트 적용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 또 더러 원당첨 되신 분은 육십육 퍼센트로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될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어, 요걸 감안을 하셔서 명의 변경일을 잡으시면 어, 세금이 큰 차이는 또 아니더라도 어, 십일 퍼센트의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을 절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걸 참고하시라고. 어, 저희 초롱부동산은 매물 단톡방을 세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번 그 단톡방에 요 질문이 올라와 있어서 아, 안 그래도 칠월 십팔일 되기 전에 한번 일정을 정리해서 올려드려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질문이 올라와 있길래 아예 영상을 찍어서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립니다. 어, 대연 디아이엘 기준 칠월 십팔일 일 년, 그리고 요 보통 요 계약금을 마무리했던 팔월 이십삼일 요거 기준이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요 이후에 명의 변경을 해서 가져가셨던 분들은 그 명의 변경 받았던 그 날이 기준이 되기도 하겠죠. 지금은 아직 팔았던 걸 다시 파는 분들은 그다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칠월 십팔일이냐 아니면 요 계약금을 넣었던 요 이 차 계약금을 넣었던 요 날 기준이냐 요렇게 놓고 볼 때 거의 웬만한 대부분의 분들은 늦으면 구월 사일 정도까지 여기 계약금을 넣었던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요것도 일정을 정해서 계약금들을 넣으셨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은 팔월 이십삼일자로 어, 이 차 계약금까지가 들어갔고, 그 중에 들어 좀 늦은 분들은 구월 사일날 이 차 계약금이 들어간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요걸 감안해서 명변일을 잡으시면 어, 세금 포인트는 육십육 퍼센트로 바뀌어지겠습니다. 간단하지만 알고 나면 또 절세 포인트죠. 참고하시라고 한번 올려봐 드렸습니다. 초롱부동산 티비소장 방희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